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주입니다. 자, 지금 제 눈앞에 DJI 로닌 S가 있습니다. 현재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이 로닌 S를 받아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이 DJI 로닌 S를 그리고 one hand 짐벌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카메라, 렌즈, 즉 짐벌 세팅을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제 눈앞에는 삼성 엔엑스원 그리고 칼자이즈 컴팩트 프라임 투 시네마 렌즈가 로닌 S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로닌 S의 짐벌 세팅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로닌 S라고 해서 기존의 one hand 짐벌들과 세팅하는 방법, 순서가 다른 것은 아닙니다. 모두 동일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짐벌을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제 영상을 보시고 차근차근 따라 하시면은 로닌 S나 기타 one hand 짐벌들도 모두 다 손쉽게 세팅이 가능할 겁니다. 우선 로닌 S의 맨프로토 호환 플레이트를 제거하고 카메라 하단에 장착을 합니다. 이렇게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동전으로 사분의 일 인치 나사를 꽉 조여줍니다. 아주 꽉 조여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플레이트에다가 우선은 장착을 하고 옆에 있는 노브를 잠가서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줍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인데 첫 번째는 틸트 축이에요. 첫 번째 틸트 축은 여기에 있는 노브를 풀어서 조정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카메라가 아래로 쏠리면 안 되고 너무 위로 쏠려도 안 되고 여기에 있는 이 축을 움직여서 딱 하늘을 보게끔 세팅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축을 움직여서 뒤로 쏠리죠. 조금 더 아래로 내리겠습니다. 조금 더 위로. 자, 끝났어요. 이렇게 틸트 축을 잡고서 손을 떼고 짐벌이 계속 하늘을 향하고 있으면은 첫 번째 틸트 축이 완료가 된 겁니다. 이제 노브를 잠궈 주세요. 참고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제는 두 번째 틸트 축 정면을 봐야 됩니다. 지금 보세요. 제가 손을 놓으면 앞으로 쏠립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잠금쇠를 풀고 이제는 이쪽이 수평이 되게끔 해야 됩니다. 앞으로 쏠리니까 뒤로 밀어야겠죠. 조금만 더 뒤로 밀어 보겠습니다. 조금만 더. 자, 어때요? 손을 놔도 이제는 완벽하게 정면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 틸트축 세팅이 완료가 된 거예요. 정말 쉽죠? 그 다음엔 세 번째, 바로 롤축입니다. 뒤에 있는 노브를 풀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이렇게 좌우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한쪽으로 쏠리지 않게끔 세팅을 하면은 끝난 거예요. 자, 지금 오른쪽으로 약간 쏠려 있죠. 그러면은 왼쪽으로 조금만 움직여주면 되는 겁니다. 여기에 있는 이 축을 조금만 왼쪽으로 움직여주면은 자, 어때요? 이제는 틸트축 그리고 롤축이 완벽하게 맞았죠. 끝이 난 겁니다. 정말 쉬워요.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패닝축입니다. 패닝축 같은 경우는 여기 하단에 노브가 있습니다. 이 노브를 풀어서 이렇게 패닝축이 앞 뒤로 움직이는데 세팅하는 요령은 이렇게 배에 딱 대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에 있는 축이 이렇게 아래로 쏠리면 안 되고요. 위로 올라와도 안 됩니다. 이렇게 적절하게 이렇게 수평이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기에 있는 이 축이 이렇게 올라와도 안 되고 내려가도 안 되고 이렇게 수평이 맞으면 되는 거예요. 이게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수평을 맞추고 나서 이제 노브를 잠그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이 삼성 엔엑스원 그리고 칼자이즈 컴팩트 프라임 투 렌즈의 로닌 S 세팅이 완벽하게 끝난 거예요. 자, 이렇게 세팅이 완료가 된 후에 여러분들은 여러분이 장착한 카메라와 렌즈에 모터 파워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DJI 로닌 앱에서 여러분들이 이 DJI 로닌 S와 연동을 한 다음에 high, mid, low 네, 이렇게 세 가지 모터 파워가 있어요. 여러분이 장착한 카메라의 무게에 맞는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소니 알파 육천삼백의 일팔백오 피제트 이와 같은 경우는 로우, 그리고 제가 장착한 삼성 엔엑스원이나 조금은 무거운 칼자이즈 컴팩트 프라임 시네마 렌즈 이와 같은 경우는 하이, 오디 마크 쓰리의 이사칠공 투 하이겠죠. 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장착한 카메라의 무게에 맞는 세팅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DJI 앱의 굉장히 큰 장점인 오토 튠 기능이 있습니다. 오토 튠 기능을 누르면은 여기에 있는 모터들이 굉장히 많이 떨릴 거예요. 그 떨리는 이유는 여기에 있는 모터들이 장착한 카메라와 렌즈에 최적화된 모터 설정을 자동으로 하는 겁니다. 이렇게 짐벌 모터 파워까지 설정이 완료가 되면은 이제는 여러분들은 멋진 영상을 촬영을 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DJI 로닌 S의 짐벌 세팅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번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사족이지만 지금 제가 배경을 바꿨습니다. 어, 댓글에 짐벌도 검은색인데 배경까지 왜 검은색으로 하냐, 그런 댓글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지금 배경을 바꿔봤습니다. 짐벌도 잘 보이고 저도 잘 보이고, 그래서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조금 개선돼야 될 점이 있으시면 부담 없이 말씀을 해주세요. 적극 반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